이렇게 합시다.
자, 이번에는 경제 동향 짚어보는 경제가정교사 최배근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우선 이제 수출 규제, 일본은 또 해제 아니라고 그러는데 <laughs> 우리 정부는 해제라고 그러고 일본은 아직 해제 아니라고 그러는데 어쨌든 어, 수출 품목이 이제 다시 들어올 수 있게 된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화이트리스트 복귀는 안 됐어요. 일본은 그건 또 세트인데 하나에 수출 규제는 뭐라고 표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예. 예. 예.
하여튼 어, 우리가 관리하겠다 뭐 이런 정도의 표현이고, 그리고 나서 어, 화이트리스트는 우리가 지켜보겠다. <laughs> 뭔가 인심 쓰는 듯한. <laughs> 근데 인심 쓰는 게 아니라 이걸 풀면 일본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국민들도 기억하겠지만 이천십구 년 칠월 달에 칠월 초에 당시에 이제 소, 이제 그 소재 부품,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와 관련된 소재 부품 삼 대 품목에 대해서 이제 수출 안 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물건 안 팔겠다 네.
예.
<laughs> 이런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일본이 가지고 있는, 어, 강점이 일본은 제, 산업화를 우리보다 먼저 하다 보니까 소위 중, 이 중간 부분, 예, 소재 부품 장비 이런 쪽 부분이 우리보다 훨씬 더 그러니까 자급화가 돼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우리가 이제 취약한 부분이 그 부분이고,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반도체가 이제 핵심 산업이다 보니까 그것과 관련된 부품 소재를 이제 안 팔겠다고 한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뭐
그러면서 반도체 타격을 주려고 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불화수소니 평상시에 들어보지도 못하던 품목들을 많이 뭐 레지스트니 폴리미드니 뭐 이런 것도 알게 됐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삼 대 품목.
근데 그 결과를 보게 되면은요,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정부에서 이건 산업통상자원부의 발표 자료예요. 불화수소 같은 경우는 육십육 퍼센트가 수입이 줄어들었어. 우리나라 이제 이게 자급, 자급화함으로써, 그러니까요.
일본으로부터의, 예.
자립화함으로써요. 국산으로 자급화함으로써. 그다음에 이제 뭐 그, 어, 레지스트 같은 경우는 벨기에산으로 이제 그러니까는 수입처를 바뀌었죠.
대체했고.
대체했지요. 폴리이미드는 아예 대체 소재를 바꿔가지고 수입이 이제 완전 없어, 어, 안 해, 안 해도 돼요.
어, 그게 일본이 손해를 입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문제는 뭐냐면 우리 소부장 산업이 활력을 찾는데 그동안에 그러니까 오랫동안 수십 년간 일본산을 이용하다 보니까 그걸 갑자기 바꾸는데 불편함도 있고 비용도 싸고 그러다 보니까 이용해 오다 보니까 국산을 그러니까 개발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에 좀 지체가 됐었던 거예요. 대기업들이 안 써주고 그러니까는.
예. 예.
근데 이제 이번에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러니까 국산을 이제 그러니까는 이렇게 육성할 수밖에 없고 다른 부분을 찾을 수밖에 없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사 년간 그 <clears throat> 국내 기업들이 성장했는데 이걸 다시 뒤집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일본, 일본 관련 사업들은 굉장히 타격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이거를 이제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한일 협력이라 그러는데 일본 사업들을 다시 재기를 도와주는 거잖아요. 물건.
아니, 이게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 저는 우리 입장에서 거꾸로 일본 니네 거 수입해 줄게.
<laughs> 예. 예, 예, 예.
어? 우리가 사줄게. 그럼 일본이 고개를 숙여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거꾸로 우리가 가서 고개를 숙이고 일본이 풀면서도 다 안 푼다.
그러니까 아니 일본이 수출 규제 해가지고 우리가 불편한 게 있었냐고.
해제 아니다. <laughs> 아니, 저는, 저는 이런 호구를 본 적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물건을 사오는 갑인데 일본이 안 팔겠다 그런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럼 팔지 마. 우리끼리 만들게 해서 잘 나가고 있었어요. 근데 일본이 이제 아쉬운데 일본에 가가지고 수출 규제를 일본이 여전히 해제를 하느네 마느네 이런 갑을 만들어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동안에 우리 정부가 국민들 세금 섞어 동원해가지고 정부하고 산업체하고 학계하고 힘을 모아서 지금 소부장 산업 육성을 쭉 해오고 있단 말이에요.
아유 지도님.
근데 이게 이제 일본산 이제 그러니까 수입으로 바꾸라면은 저는 기업들이 이것도 바꾸기 쉽지 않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언제 또 다시 이게 규제 같은 게 또 돌아올지 모르니까는. 근데 예,
아니 그러니까 그 다 떠나서 저는 왜 이런 바보 같은 스스로 을이 되냐고요, 갑이. <laughs> 우리가 지금 야 그거 우리 안 사준다 이렇게 튕겨야 되는 상황인데 일본한테 가서 그거 우리가 사들이로 할 테니까 이렇게 하고 돌아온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요. 일본, 일본 마음을 열기 위해서 지금.
이게 무슨 진짜 이해가 안 가요.
<laughs> 예, 예, 참 진짜
이런 호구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서 우리 피해를 주고 일본을
예. 이거 완전 자해행위죠, 자해행위.
일본한테 이득을 주는데 일본한테 뭐 고개를 숙이고, 아니 고개를 숙이면서 이, 일본한테 이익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면서 일본은 여전히 고개를 빳빳하게 들고 이거 세계 수출 그럼 풀어줄까?
예.
해제까지는 아니고 관리를 계속 해야 돼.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요.
어떻게?
지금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우리나라 소부장 산업이라는 게 되게 중소 중견기업들이 맞는 분야인데 이 분야가 그러니까 다시 또 타, 타격을 입힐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아이 참네. 정말. 국내 기업들 타격 있겠죠.
그렇죠. 예.
예.
예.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도대체가요.
기껏 우리한테는 피해를 주고 일본한테 이익을 주는데 그럼 일본이 고개를 숙여야 되는데 거꾸로 우리가 고개를 숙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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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있을 수가. 하, 이, 이런 일은 도저히 상상도 못할 일인데 윤 대통령이
이건, 이건 그러니까 사실 매국행위, 매, 매국행위예요.
어, 일본인이 아니면 이렇게 할 수가 없죠.
예, 예. 매국행위죠.
자, 그러는 가운데 어, 전 세계 시장 경제가 안 좋다고 우리 정부에서 계속 얘기하는데 오이시디 발표에 의하면 또 아니에요.
예,
아이엠에프 발표로도 전 세계 지디피가 지금 상승 전망인데 우리만 하강이었잖아요.
예,
오이시디 발표도 최근에 났는데 오이시디도 마찬가지더만요.
예.
우리만 마이너스더만요.
그렇죠. 아이엠에프랑 비슷하게 나왔죠.
예.
우리나라만 마이너스로 후퇴. 예, 예.
우리하고 터키, 터키.
터키 뭐 일본 정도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니까 뭐 전 세계는 한 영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우리 상향 점 조정을 했는데 지난해 십일월 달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영 점 이 퍼센트를 오히려 이제 그러니까 줄였죠.
예. 전 세계가 영 점 사 상향입니다.
예, 상향입니다.
그러니까 추경호 부총리가 전 세계가 지금 어렵다고 한 건 거짓말이에요.
문제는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수출이 대개 이제 큰 시장들에 많이 의존도가 높잖아요. 미국, 중국 이런 데요.
예.
근데 미국은 일 퍼센트 상향 조정했어요.
예.
중국도 영 점 칠 퍼센트 상향 조정했어.
우리 시장인데 늘어야 되는데.
그러면 수출이 증가하게 되면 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줄어드냐고요.
그렇죠. 수출이 줄어들어요 지금.
예. <laughs> 참 진짜 웃지 마세요.
<laughs> 심각한 상황이에요.
이거 지금 경제 심각한 상황입니다. 예.
근데 그게 한두 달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
예. 러시아조차도 삼 점 일 퍼센트 상향 조정했어요. 전쟁.
<laughs> 전쟁하고 있는데.
<laughs> 예. 예. <laughs> 참나.
터키만 영 점 이 퍼센트 깎았는데 터키는 지진 났잖아요.
예.
아이 참네. 터키하고 우리만 깎았어요. 오이시디에서 최근에. 자, 그런 상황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국제기구들에 의해서 확인되고 있어요. 추경호 부총리가 거짓말한 거예요. 전 세계가 다 어렵다는 건. 우리만 유난히 어려운 겁니다.
뭐 정부가 할 일 없다고 하는 정부니까 뭐 말 다 했죠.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심각한 위기인데.
<laughs> 존재.
그리고 이제 또 고용.
예. 그동안에 이제 그러니까는 윤석열 정부 다른 경제 지표는 대개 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이제 고용을 이제 그러니까는 이제 정리를 좀 할 시간이 필요해서 언급했는데요. 고용 지표 보게 되면 이 그림이 뭐냐면요.
그림을 띄워주십시오. 네.
예. 파란색 기둥인 막대 그래프가 이게 취업자 증가 중에서 육십 대 이상이 차지하는 비중이에요.
네. 아.
지난해 오월 달부터 그러니까 지난달 이월 달까지요.
아하.
근데 이월 달에는 뭐냐면 백삼십이 퍼센트가 넘어섰어요. 그러니까 육십 대 이하에서는 줄어들었다는 거죠, 취업자가요.
야. 원래 국민의힘에서는 육십 세 이상 고령층 일자리 나쁜 일자리라고 그렇게 공격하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출범할 때만 하더라도 한 사십구 점 일 퍼센트였었는데 이게 백삼십이 퍼센트를 돌파했어요.
예.
계속 돌파하고 증가하고 있잖아요.
늘어나는 일자리는 저거밖에 없는 거네 그러면.
그렇죠. 그리고 이제 빨간색 선이 뭐냐면은요, 청년층 일자리야. 반대로 움직이잖아요.
아.
청년층 일자리는 그래가지고 이월 달에 한 십삼만 개가 줄어들었어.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빨간색 선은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고 앉아있고, 파란색 기둥은 위로 계속 올라가고 앉아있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작년 삼월은 문재인 정부 말기예요.
예.
그때까지만 해도 비율이 저렇게 됐던 거예요.
그렇죠. 그거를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그림을요.
근데 일 년 지났더니 정반대로 된 거예요 지금.
예, 예. 아니, 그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그림, 이게, 이게 보게 되면 파란색 기둥이 작년 이월 달, 문재인 정부 이월 달이에요.
예.
빨간색이 그러니까 올해 이월 달이고요. 그럼 작년 이월 달에 일자리가 백사만 개가 증가했어요.
예.
근데 그 이 소위 말해서 육십 대 이상 비중은 사십삼 퍼센트뿐이 안 됐어. 예?
어.
근데 이게 이제 그러니까 올해 이월 달에는 백삼십이 퍼센트 돼본 거예요. 그리고 청년들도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한 이십육만 이상이 증가했어.
청, 청년은 마이너스가 됐네 오히려.
예? 이건 마이너스로 돼버리고. 그러니까 대조적으로 다 보이죠. 확, 확연하게 이게 차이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자리 문제가 사실은 가장 어떻게 보면 서민들한테는 중요한 문제인데 일자리가 지금 굉장히 추세적으로 악화가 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끝을 모르고 지금 추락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요. 이거, 이게 문재인 정부에서 이렇게 했다면 지금 기사 백만 개 나왔어요.
그렇죠. <laughs>
저런 그 작년 삼월 같은 상황에서도 계속 일자리 기사 나와가, 나왔잖아요. 노인,
실제로 이천십팔 년도에 조중동에서 고용 참상 막 이렇게 하면서 그냥 엄청 쏟아냈었잖아요.
노인 일자리 너무 많다고. 노인 일자리 너무 많다.
예, 예, 예.
세금으로 때운다.
그때 뭐 최저임금과 관련시켜가지고 엄청 그랬었잖아요.
그렇죠. 고령층 일자리만 늘어난다.
예,
어쩌고저쩌고 몇 년, 한, 한 사 년 때렸죠. 사 년.
예, 예.
사 년 동안 내내 비판 기사 쏟아냈는데 <laughs> 이건 뭐 그때하고 비교도 안 될 정도인데 기사가 하나가 안 나오네.
비교가 안 되죠. 문재인 정부 때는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가 되게 안 넘었었어요. 전체 일자리 증가 중에. 그러니까 나머지 연령층에서도 일자리가 증가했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은 뭐냐면 나머지 연령층에서는 그러니까 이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면 이거는 공공 혹은 단기성 일자리 의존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laughs> 그렇죠.
세금으로 해결하고 있는 것이고 그건 나쁜 일자리라고 그랬잖아요.
예. <laughs> 그러죠.
예. 그래서 사 년 동안 백만 개 기사 본 것 같아요. 제가 백만 개.
아, 문제는 이 막대 그래프가 계속 올라가고 앉아있잖아요. 올라가고 앉아있고 그러는데, 예.
좋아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예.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전 세계 경제는 수치가 좋아지고 있어요. 우리만 나빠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여기는 화면은 안, 안 떴네.
어떤 거요?
<laughs> 그만해요? 아니 여기 여기는 안 뜨던데. <laughs> 아, 고용 고용 그림이 하나 또 있었어 가지고.
어떤 거요? 말씀하세요. 그만하시죠 이제.
예, 알겠습니다.
<laughs>
국민들 국민들 저기 저 괜히 저기 저 혈압만 아침부터 올라갈 것 같은데. <laughs>
다뤄야 할 기사들을 안 다루고 있고요.
예.
예, 그 자리를 보통은 이제 이재명 기사가 채워지고 있죠.
예.
<laughs> 이재명을 잡으면 경제가 다 나아지는 거예요. 지금 기사의 매체 보면.
근데 이게 지금 세계 경제 세계 경제도 중요한 변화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사우디, 이란 저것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커다란 변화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건 다음 기회에 해야 되겠네요.
알겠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그 지금 세계 역학이 변하고 있죠.
그렇죠.
그 사우디하고 이란을 중국이 지금 화해시킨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미중 양극 체제가 되고 있고요.
예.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지 세븐 중에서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여섯 개 국가 있잖아요.
예.
이 비중이 지난 삼십 년간에 반토막이 나버렸어요.
아, 미국은 계속 늘어나고.
미국은 변화가 거의 없고.
그럼 나머지를 중국이 차지한 겁니까?
그렇죠. 그럼 미중이 이제 양, 양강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아, 아하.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지 세븐 체제 가지고 안 된다고 얘기 나오는 게 미국 정가의 엘리트들이 그런 거예요. 그걸 보고서는 그럼 거기에 끼워넣은 게 뭐냐면 인도, 한국 이런 나라들 끼워넣자 이렇게 한, 한 이유가 소위 중견 국가들의 역할이 둘이 큰 덩치 큰 애가 싸움하고 있는데 이걸 가만 놔두게 되면은 세계가 파국이 올 수 있다 이거지.
어, 그래. 아하. 아하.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서 좀 힘 좀 발휘할 수 있는 애들이 역할을 좀 해줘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이제 한국이 이제 그러니까 한국이나 인도 같은 나라가 그걸 할 수 있는 건데, 예,
우리나라가 딱 그 자리에 있는 나라인데 그걸 지금 그냥 미국에 갖다 붙어버렸으니
예. 경제 규모로 봐도 그렇게 나타나져요. 지금 변화가.
그 얘기는 다음 주에 그러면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예,
어, 재밌는 이야기인데. 자, 최배근 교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